금주의골 4월 둘째 주입니다. 10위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HOT 호나우두입니다. 크레스포가 붕 올려주고 호나우두가 마무리하는 발리슛. 이거는 리플레이를 봐야 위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우 정확한 크로스 그리고 impact of power. 골키퍼의 가랑이를 벌리게 만들었습니다. 골키퍼가 알아서 벌려줬어요. 9위는 델피에로 존의 끝판왕을 보여줍니다. 통곡의 병님께서 제보해주신 LH 델피에로. 마찬가지로 리플레이를 보시면 감탄이 끊이지 않습니다. 휘는 궤적도 궤적이지만 정확하게 구석으로 꽂혔습니다. 어이없는 골키퍼의 다이빙 방향도 한몫했습니다. 8위입니다. 지금부터 초집중해서 어떤 개인기를 쓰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턴스핀을 썼고 heel chop, 턴스핀 다시, 그리고 오픈의 슛 fake, scoop turn을 연속으로 볼롤 플릭까지 마무리 슈팅! 개인기 퍼레이드도 개인기지만 마무리 슈팅까지 out front로 깔끔했습니다. 7위는 로베르토 카를로스의 초장거리 슈팅입니다. 중앙선 가까운 걸 보니 50m 근접한 프리킥인데요. 야, 골키퍼가 정면으로 왔음에도 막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걸까요? TC 카를로스 1카였습니다. 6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형님께 흔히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발리슛 TC 즐라탄 5카 울산꽃 유부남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원터치 이후 곧바로 논스톱으로 연결했습니다. 이번에도 골키퍼는 네, 밑으로 뜁니다. 금주의골 4월 둘째 주 5위를 보겠습니다. 이 골을 보면 스콜스를 영입 안 할 수가 없습니다. LH 폴 스콜스 4카. 정말 베르캄프가 연상되는 환상적인 어메이징 터치였습니다. 4위를 보겠습니다. HOT 시즌 리오넬 메시 3카가 등장했군요. 라보나 fake, 와카와카까지 등장하고 슈팅! <laughs> 여기서 슛을 할 거라고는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각도도 각도고 거리도 멀고요. 여기선 크로스밖에 생각이 안 날 텐데 슈팅을 시도하다니, 아, 대단한 자신감입니다. 이번 라운드 3위는 굉장히 창의적인 골입니다. 프리킥을 이런 식으로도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프리킥을 직접 연결시키지 않고 아자르에게 한번 띄워주고 발리슛으로 연결했습니다. 금주의골 4월 둘째 주 2위입니다. 저는 이게 정말 미스테리인데 여러분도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슈팅이었을까요? 크로스였을까요? TC 그리즈만 5카였는데 환상적인 궤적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크로스 같은데요. 4월 둘째 주 영광의 1위는 새롭게 추가된 스킬을 활용한 기가 막힌 골입니다. CA를 활용해서 꽈배기 패스, 꽈배기 로빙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꽈배기 로빙 패스를 응용한 아주 기가 막힌 센스 있는 창의적인 골이네요.